하나님 말씀은 잠언 19장 6절부터 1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5절 보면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9절이 같은 말씀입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라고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이제 진실하신 하나님은 거짓을 매우 미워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거짓을 하나님이 이렇게 미워하시니 당연히 우리도 거짓을 미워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거짓 증인은 누굽니까? 불의한 일이 일어난 것을 보고도 못 봤다고 하고 불의한 일을 행한 사람을 보고도 모른다 하고 반대로 이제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향해 죄인이라 증언하는 사람이 거짓 증인이죠. 있는 것을 없다 하고 또 없는 것을 있다 하고 있는 것에 온갖 것을 덧붙이고 또 있는 것에서 알맹이는 쏙 빼버리고 말하는 사람, 이러한 것이 다 거짓말이죠. 성경에 이러한 예들이 많습니다. 21장에 보게, 열왕기상 21장에 보게 되면 아무 죄도 없는 나봇에 대해 거짓 증언하죠. 하나님을 모독하고 왕을 모독했다라는 그러한 거짓 누명을 씌웁니다. 또 거기에 대해서 거짓 증인들이 나타나서 아, 내가 그런 말을 들었다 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무 죄도 없는 나봇을 죽이죠. 그래서 나봇의 포도원을 아합 왕이 빼앗습니다. 이러한 일이 그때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도 거짓 증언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이제 죽이게 되는 거죠.
거짓 증인들, 거짓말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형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러면 이러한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었냐, 거짓 증인하는 일들이 줄어들었냐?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치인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이 행한 악행이 명백한데도 자신은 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해요. 재판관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그러한 이름까지, 존귀한 이름까지 듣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기 때문에 그러죠. 그래야 이 세상이 혼란하지 않고 어지럽고 공의가 바로 서고 모든 이제 국민들이 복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올바른 판결을 통해서 이제 죄를 미워하게 되고, 아, 죄를 범하게 되면 반드시 형벌을 받는구나. 반대로 이제 선을 행하게 되면 반드시 이제 상을 받는구나. 이것을 분명하게 할 때 죄를 미워하게 되고 올바른 일을 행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죄를 졌는데도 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거짓 증언을 했는데 그 거짓 증언을 옳다 인정을 하게 되면, 그러한 것들을 국민들이 보게 되면 이제 첫 번째로는 절망하죠. 아, 똑바로 살아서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이제 절망을 하게 됩니다. 선을 행할 그러한 의지가 꺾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하게 되면 모든 국민들에게 그냥 거짓말이 일상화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에 이러한 일들이 대한민국에 너무 비일비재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은 죄에 대해서 둔감하다라는 거예요. 국민들도 같이 거짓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나라는 결코 발전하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많이 어렵고 힘든데 왜 그럴까? 왜 사회 국제 정세가 다 그런 거라서 대한민국도 당연히 그런 국제 정세 속에 있으니까 대한민국도 힘든 것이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물론 그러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그러한 어려운 국제 정세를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잘 이겨나가지 못할까요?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개인의 생사화복이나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믿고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우연에 있다, 어떤 정치인의 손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랬을 때 우리 개인들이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국가적으로 여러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잘 살펴야 되죠. 하나님이 연단하시려는 것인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끊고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범죄한 것에 대해서 징계하는 것인지 잘 살펴야 됩니다. 연단하려는 것인데 징계하는 것으로 착각을 하면 안 되겠죠. 반대로 징계하는 것인데 연단하는 것으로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가 혹시라도 거짓을 좋아하지는 않았는지, 그 거짓을 또 인정하지는 않았는지, 거짓에 동참하지는 않았는지, 정치인이 거짓말을 하는데 그에게 표를 줘서 그 거짓말을 옳다 인정해주고 그 거짓말을 더 하게 하지는 않았는지, 표를 주더라도 그 거짓을 지적하고 드러내고 그 거짓을 고치라 하고 표를 줬는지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다 거짓말한 것이고 거짓에 동참한 것이고 거짓을 덮은 것이고 거짓을 조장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우리들이나 대한민국은 절대로 이렇게 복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도 기억하고 우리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있는 것은 있다, 없는 것은 없다. 예면 예, 아니오면 아니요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6절, 7절에 보게 되니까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6절을 보게 되면 아, 이거는 좋은 말이구나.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너그럽게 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기를 좋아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6절, 7절을 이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이것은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탐욕을 이루어줄 사람만 좋아한다라는 거죠. 자신에게 뇌물을 주는 사람만, 자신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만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제 자신에게 아무런 이익을, 도움을 주지 못하는 사람, 오히려 자신에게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하고 도와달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전혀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히려 미워하는 그러한 인간의 죄성을 이제 하나님이 드러내시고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가 다가가려고 해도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아주 더 빨리 도망을 가요. 이렇게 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보다 그 가난한 자가 우리에게 오는 것보다 더 빨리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가난한 자가 도움을 구할까봐 이제는 진작부터 피하고 끊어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은 계산적으로만 생각을 하죠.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대로만 행합니다. 이익이 되지 않으면 아주 냉정하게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이러한 그러한 참 이기적인 그러한 생각과 관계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든 자신에게 손해가 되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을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저렇게 했다. 아, 그러니 뭐 사람을 도와줄 필요 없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우리에게 배은망덕하게 그렇게 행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선을 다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도 잃어버림 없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내 소원을 들어줄 사람에게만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 나에게 돈을 주고 나에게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이익이 되는 사람만 찾아가서 친구로 삼고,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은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도 인간관계를 이렇게 맺고 살아갈 때 정말 해야 될 일들을 마땅히 행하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물론 너무 그 사람들이 사기치고 뭐 그런 것에 대해서는 깨어서 경계를 해야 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하든 부하든 그 사람이 뭐 존귀하든 미천하든 다 사랑하고 존중하고 존귀히 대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는 것을 분명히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8절에 보게 되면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그랬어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지혜를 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 얻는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정말 악한 사탄 마귀가 얼마나 그 악한 궤계로 사람들을 미혹하는지 모릅니다. 그 미혹에 빠져서 하나님은 없다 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 아니라 자기의 탐욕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끝은 결국은 사탄 마귀와 함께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거죠. 지옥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있는 것이고 영원히 형벌받는 곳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지옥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이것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지혜를 얻는 것보다 더 우리 자신을 복되게 하는 일은 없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조차 지혜를 얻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려고 하지 않아요. 돈을 더 따라가고 또 어떤 자신의 건강이나 쾌락 아니면 자식에 대해서 정말 다른 것들을 더 존중하고 존귀히 여기고 따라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가장 큰 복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행해야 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것입니다. 10절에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한 자죠. 이렇게 악한 자가 이 땅에서 부유함을 마음껏 누리는 것은 적당하지 않은 일입니다. 잘못된 일이에요. 왜냐하면 미련한 자는 곧 하나님의 형벌을 받을 거죠. 그런데 형벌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슬피 울며 두려워해야 되죠. 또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인데 하나님이 주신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마음껏 누리고 있어요. 하나님은 없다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고 있어요. 참으로 적당하지 않은 거죠. 종이 방백 군주를 다스리는 것도 잘못된 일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깨뜨리고 자신이 할 일을 하지 않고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믿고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러한 사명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국민으로서 해야 될 일들이 있죠. 열심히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올바른 일이 아닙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이것이 가장 복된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성경에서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